자, practice test 우리가 2부의 1번을 하고 있죠, 지금. 2부의 1번. 자, 9번을 보시면 9번. 9번은 이제 제법 많은 학생들이 좀 틀렸군요, 문제를 보니까. A, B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이냐 했는데요. Change blindness에서 변화에 대해서 눈이 잘 안 보이는 것, 변화 맹시라고 합니다. 변화 맹시는 발생합니다. 언제 발생하냐면 because the system that process visual information이죠. 그래서 시각적 정보를 처리하는 그러한 체계가 여기 선행사겠네요. 자, 시각적 정보를 처리하는 그러한 우리의 두뇌 체계가 가정하는 거죠. 세상은 항상 예측 가능하고 변할 수가 없다. 늘 안정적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당연히 믿고 있죠. 세상은 변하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다는 겁니다. So 그래서 우리는 accept and operate under the premise, 이런 가정하에서, premise 가정입니다. 가정하에서 세상을 보는 거죠. The mind doesn't need to keep track of every detail about the object죠. 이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이 굳이 don't need to 뭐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뭘 할 필요가 없냐면 keep track of, 계속 쫓아다닌다. 그래서 일상의 모든 디테일한 변화를 쫓아다닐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집에 갈 때 뭐 선생님도 운전을 맨날 하지만 주변에 변화되는 거 잘 못 보고 그냥 무심코 지나가죠. 뭐 이런 얘기가 쭉 나오죠. 문제가 연결성 문제죠. 이게 연결성 문제. 그래서 살짝 준비된 자료를 좀 약간 볼까요? 변화 맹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자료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Take a look at this.
사운드 조금 작네요. 네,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보죠.
Okay, now, did you happen to notice anything odd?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눈치챘느냐?
Watch again. See any changes?
어떤 변화를 발견하셨나요?
Don't worry if you didn't see that it's two different men.
뭐라고 했어요?
Don't worry if you didn't see that it's two different men.
이 사람이 두 사람이 서로 다른 사람이라는 사실을 너희 눈치채지 못했다 하더라도 너무 당황하지 마라 이거죠. 이 두 사람은 다른 사람이었어요.
Any changes? Don't worry if you didn't see that it's two different men. It means your brain is doing exactly what it should be. It's focusing on the meaning of the scene rather than on the irrelevant details.
여러분이 이런 주변의 irrelevant, 관계없는 디테일을 보지 않고 전체적인 meaning만 의미를 받기 때문이죠. 이 사람이 일어나서 전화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 이 의미에 주목하니까 여러분 이 디테일한 변화를 지금 눈치채지 못한 것이에요. 보시면.
그죠? 예, 옷도 좀 다릅니다. 잘 보면 옷도 좀 다르고요. 수염도 다르죠. 그러니까 이런 것이 같다는 가정하에서 디테일을, 그러니까 이런 큰 맥락을 보고 디테일의 변화를 안 본 거죠.
Meaning of the scene rather than on the irrelevant details. Imagine how much energy and brain mass it would take for us to remember every single person, place, or thing we encountered.
그러니까 이걸 다 신경 쓰다 보면 우리 뇌는 이제 뻗어버리겠죠. 뭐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놓고요. 다시 보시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런 것들 다 디테일하게 안 보려고 이제 크게 큰 것들, 큰 주제를 맥락만 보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우리는 어떤 전제하에 행동한다고 아까 했었죠? 모든 것이 일단 모든 디테일을 따라다닐 필요가 없다라는 전제하에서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디테일한 것들을. 예를 들면 specific information about what things look like. 예, 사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or exactly where they are located. 어디 사물이 놓여져야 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 특정 정보는 우리가 신경을 안 쓴다는 거죠. 그런 전제하에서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세상은 달라진 게 없을 거야. 이런 가정하에서 행동한다는 거죠. We do not notice changes in appearance or location unless they are somehow crucial for. 그래서 그것들이 somehow crucial, 중요하지 않다면 이런 겁니다. unless니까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외모나 뭐 위치 이런 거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느낌상 볼 때 이 두 개의 내용이 서로 같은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보기 중에 보시면 일단은 여러분 3번도 좋고요. 아니면 4번. 그래서 그 결과 이렇게 신경 안 쓰겠다. 5번 다 좋죠. 일단 1, 2번은 나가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두 번째 거에서 답 결판 나겠네요. 그러면 예를 들면 이제 여러분이 아바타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You focus on the conversation between two characters. 두 명의 캐릭터가 대화하는 게 나와요. 한 사람이 이제 과학자고 한 사람이 이제 그 담당자죠. 거기 책임자. 그래서 근데 그 책임자가 골프볼을 바닥에 탁 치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 장면이 이게 중요하지 않죠. 예, 사실 중요하지 않죠. 아, 그래서 if they were playing a game of golf죠. 그들이 골프를 쳤다면 아마 그 장면은 상당히 중요할 수 있을 텐데, 그죠? 예. 그들은 대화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골프 치는 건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볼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과거에 쌤이 이제 요거를 고3 아이들하고 수업을 할 때는 사실 모두 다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서 예, 요 해당하는 아바타 이 장면들을 다 보여줬었습니다. 찾아내서. 근데 이제 이게 <laughs> 예, 유료 결제 사이트 비슷하게 돼 있어서 이게 실제로 지금은 들어가 보면 이제 열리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아마 신고돼 갖고 이제 안 되나 봐요. 그죠? 안타깝지만 안 됩니다. 그래서 아바타 영화인데 뭐 이렇게 검색해 봐도 고전 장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자, 나름 좀 뒤져봐서 좀 엇비슷한 걸 좀 찾아봤는데요. 이 장면이겠죠, 지금. 확대를 해서 볼까요? 여러분, 혹시 아바타를 봤나 보는데 그 영화를 보면 거기에 그 닥터 그레이스라는 그 박사가 나오죠. 지금 여기 화면 하단에 있는 이 분인데 이분이 이제 그 어떤 연구원을 보내달라고 했는데 그 사람이 죽는 바람에 그 불구인 그 훈련 대원이죠. 그 쌍둥이 동생인가 뭐 주인공 그 친구를 이제 보내죠. 그래서 그 친구를 보내줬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박사가 빡통 이빨이 돌아 뚜껑 열린 거죠. 너 누구냐? 나는 이제 난 전직 군인이고, 근데 혹시 뭐 이렇게 리서치나 이런 과학을 해본 적이 있느냐 했더니 개구리 해부해본 게 전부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 그레이스 박사가 이제 빡통 돌았죠. 그죠? 돌아가지고 이 실험실 담당자한테 이제 따지러 이제 막 가는 뭐 그런 씬인데요. 봅시다.
I love this putter, Ronnie.
로니야, 나는 이 퍼터, 이 골프 치는 그 골프채 있죠. 이 퍼터가 마음에 든다.
I love this putter.
I love this putter. P-U-T-T야.
Parker. You know, I used to think it was benign neglect.
You know, I used to think it was benign neglect. 그래서 좀 이렇게 약간 날 좀 무시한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But now I see that you're intentionally screwing me.
screw, 너는 나를 아주 그냥 엿먹이려는 것 같구나. 그냥 비꼬는 정도가 아니라 이런 거죠. 아주 내 실험을 망치려고 작정했구나 이거죠.
Grace, you know, I enjoy our little talks.
자, Grace, you know I enjoy our little talks죠. 그래서 뭐 이렇게 가벼운 대화는 내가 즐긴다. 이거 지금 무시하고 있는 거죠. 무시하고 이제 골프를 치고 있는 거죠, 지금. 그죠?
Oops.
자, 골프 컵을 탁 치워서 oops.
I need a researcher, not some jarhead dropout.
Well,
자, 나는 연구원이 필요한 거지. Not some jarhead dropout이죠. 그래서 이게 뭐 좀 욕이죠. 뭐 이렇게 좀 이렇게 그 군대 때려친 돌대가리가 필요한 건 아니다.
actually, I thought we got lucky with him.
Lucky?
Lucky. 우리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는데 lucky 운 좋다고 뭐가?
Yeah.
How is this in any way lucky?
뭐가 lucky하다는 거야?
Lucky your guy had a twin brother, and lucky.
그 사람이 twin brother 쌍둥이가 있어 다행이었고, 그다음에 자, 뭐 대충 이 정도 보시고요. 뭐 수업해야 되니까 재밌는 <laughs> 내용은 여러분 직접 영화로 보도록 하시죠. 여기 장면 다시 볼까요?
I love this putter.
Parker. You know, I used to think it was benign neglect, but now I see that you're intentionally screwing me.
Grace, you know, I enjoy our little talks.
Oops. I need a researcher.
자, 다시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은요. 그 아바타 영화를 보면은 between the character between, putting in his office. 그래서 you are focused on their conversation. 당신 아마 이 두 사람의 대화에 집중할 것입니다. 그 두 사람이 이렇게 그 사무실에서 있는 대화에 당신들은 집중할, 여러분이 집중할 것입니다. 과학자하고 거의 담당자죠. 그 사무실에 책임지는 사람이죠. 그런데 location of the ball, 골프볼의 그 위치는 is not important, 중요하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이 영화를 보면 지금 우리가 골프공을 의식하고 봐서 그렇지 영화를 보면 이 두 사람의 대화에 집중하겠죠. 이 둘이 골프를 치고 있다는 사실조차도 기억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그 영화를 나도 마찬가지죠. 예, 그렇지만 당시 골프를 치고 있다면 어떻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골프공의 위치는 상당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컵을 그렇게 치우면 난리가 나겠죠. 뭔가 뭘 공의 진로를 방해하면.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아바타 영화에서는 여러분 이 사람들 대화에 집중하기 때문에 골프공이 있었는지조차도 기억을 못할 거예요. 영화 장면에. 그죠? 예, 이런 것이다. 변화 맹시라는 것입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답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이 배경적인 어떤 영화를 꼭 봐야 하는 이런 또 아까 그 변화맹시 시점도 봤죠? 이런 걸 하면 되게 재미있기도 하고 여러분에게 많은 교양을 또 쌓아주는 이런 내용이 되겠어요. 자, 이제 10번입니다. 10번. 10번 지문이 얼마나 틀렸나요? 10번은 뭐 거의 안 틀렸네 보니까. 자, 10번 이제 정답이 3번이 정답이라고 했었죠? 3번. 인디언들을 속여서 이렇게 백인들이 땅을 뺏어가는 뭐 그런 얘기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휘 문제는 표완, 동반, 추론 이렇게 푼다. 표완, 동반, 추론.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아마도 이 contract이라는 말이 답이 되겠죠. 왜? sign이냐면 sign. 이 말하고 어울리는 게 뭐예요? 그죠? Sign the contract. 이거죠. 그래서 뭐 표현의 완성이라고 봐도 좋겠고 sign the contract. 아니면은 동의어 반의어 뭐 추론 어떤 거로 풀어도 마찬가지로 다 답이 쉽게 이렇게 나오죠. 예, 그 다음 거는 이제 deliberately라는 단어가 있어요. 의도적으로 고의로 대접했다. 고의로 대접하는 게 고의로 속이는 거죠. 이게 표현의 완성, 즉 붙였을 때 자연스러운 게 답이 되는 걸 표현의 완성이라고 부른다. 자, 그 다음에 keep it as we did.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 당신도 이 땅을 잘 간직해 주길 바랍니다. 땅에 대한 그의 사랑을 표현한 것이죠. 추론을 통해서 푼 겁니다. 쉽죠, 문제가 이거는. 자, 그 다음에 11번이네요. 11번. 11번은 많이 틀렸군요. 많이 틀렸군요. The category of special interest to the serious student. 자, 그래서 그 보통 이제 특별하게 좀 이렇게 진지한 학생들이 갖고 있는 그 흥미의 분야가 있잖아요. 그 카테고리 범주는 어떤 게 있냐면 encompasses 포함한다. 사회적인 문제를 다룬 영화들 있죠. 뭐 부러진 화살, 도가니냐, 올가미냐, 내가 안 봤는데 도가니탕이냐, 뭐 그런 거 있잖아. 이런 것들을 되게 심각하게 또 뭐 노무현 대통령 그 배경으로 했던 변호인 뭐 이런 거에 주목하죠. 이런 것들은 are difficult to evaluate입니다. 이런 사회 문제의 영화는 되게 평가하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그것들의 노화 속도가 매우 어떻기 때문이다 라고 돼 있어요. 어휘 문제죠. 표완, 동반, 추론입니다. A film can become not only dated. 이것은 이렇게 not only dated니까 굉장히 시간이 빨리 지나서 구식이 될 뿐만 아니라 또한 but also completely irrelevant죠. Relevant 적절한, irrelevant 부적절한, 관계가 없는. In just a few years, 몇 년만 지나면 이런 영화들은 금방 그 사회와 맞지 않는 영화가 될 수도 있겠죠. Rapidly죠. 요즘 뭐 광우병 영화가 나온다면 광우병 요즘 시류하고 맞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동의어 반의어로 푼 겁니다. 동의어로. 예, 그 영화 이제 금방 구식이 될 수도 있고 이슈를 다룬 영화 그렇죠. 뭐 그 당시에 그 교수님 사건, 석궁 교수라고 그러는 그분 이제 사건이 너무 많이 흘러버리니까 벌써 이제 좀 이렇게 시대에 뒤떨어지게 돼서 관심을 못 받게 되죠. 이런 일은 언제 벌어집니까? 바로 이런 일들은요. 최근에 이제 위안부 문제를 다루는 영화도 있었었죠. 예, 그런 문제가 공격 당할 때 by the film, 영화에 의해서 공격 당할 때, 그렇죠? 예, this happens when the problem attacked by the film. 영화에 의해서 공격당하던 그 영화가 그 문제가 제거되거나 완전히 고쳐졌을 때쯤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즉 사람들의 관심사에서 멀어진다는 거죠. 자, 이 어떤 in a sense 어떤 의미에서죠. 사회적인 문제를 다룬 영화는 장수를 할 수 있 장수 언제죠? 바로 그 목적 달성에 실패할 때만 그 영화는 장수를 누릴 수가 있겠죠. 자, 왜냐하면 그의 영향력은 그 문제가 해결되자마자 as the problem, 그 문제가 그래서 그 묘사된 portrayed 된 문제가 묘사된 문제가 no longer exists죠. 존재하지 않자마자 그 문제의 영향력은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안 해결돼야만 어떻게 보면 영화는 장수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특히 그런 경우 어떤 경우입니까? Especially true of a film that treats a narrow, topical, very contemporary, 시사적인 아주 좁은 특정한 주제를 다룰 때 특히 그렇죠. The more general the problem이죠. 문제가 좀 더 일반적이면 일반적일수록 the more 플러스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the more widespread its effect죠. 그 영향력이 좀 더 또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그 문제가 이렇게 총체적이고 영향이 좀 더 이렇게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그리고 the more 어쩌고 it is to reform죠. 개혁하다인데 개혁에 대해서 좀 더 그것이 좀 더 이렇게 저항하면 저항할수록 문제가 커지면 커질수록 광범위면 광범위일수록 그 the longer is the lifespan of the social problem film directed. 그래서 하여튼 간에 그 사회 문제를 다룬 영화의 수명은 더 길어지는 법이다. 이런 거죠. 더 길어지는 법이다. 자, 그래서 as long as the social problem exists죠. 사회적인 문제가 존재하는 한 그 영화는 항상 시의 적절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relevance죠. 관련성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사회적인 문제가 존재하는 한 이란 말이 결국은 보시는 바와 같이 밑에 여기랑 내용이 좀 똑같죠? 이 장수한다라고 하는 이 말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여기 long life죠. long life란 말이에요. 똑같죠, 지금. 그러니까 그 문제가 존재하는 한 이란 말의 의미는 결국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실패하는 한 이 말이죠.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동의어 반의어로 푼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같은 요거는요. 개혁에 대해서 어떻게 한다 했는데 뭘 어떻게 해요? 여기 against 하면 되겠죠. 이렇게. 똑같은 말 여기도 이렇게 있죠. resistant, 저항하면 되겠죠. 개혁에 대해서. 이럴수록 그 영화는 또 광범위한 주제를 다루면 다룰수록 왜? 풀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좀 넓은 주제 다룰수록 훨씬 더 그 영화는 수명이 길 확률이 높겠다 이거죠. 여전히 뭐 회자가 되는 문제 뭐 이런 거. 정답은 예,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12번인데요. 자, 12번은 밑주신 부분 중 어법상 어색한 것은 뭐냐 이거예요. 자, 시애틀의 공항에서 한 청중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요거 의미상의 주어죠. For to예요. 친구들과 친척들이 이렇게 arrive 하는 거죠. 해외 비행에서 도착하는 걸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그 중에서 한 사람이, 그러니까 1번은 일단 맞다고 봐야겠죠. 12번 쓴 학생들 3번만 있어요. 3번만 있었네요. 3번. 한 사람이 이제 서 있었다라고 이게 번역이 된다면 예, 골치가 좀 아픈 게가 있는데 이런 데들이 이제 동사냐 분사냐 잘 따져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사람이 in front of international arrival door, 국제 그 선 도착 뭐라 서 있었다. 근데 unroll the huge, 이게 뭐냐 이거죠, 이거.
이거 어떻게 봐야 되냐? 그러면 이제 roll이 접단데 그럼 펼쳐진 문인데 문이 위에서 아래로 발처럼 쭉 내려온다는 얘기인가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Huge banner는 또 어떻게 해석할 거냐 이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Welcome home Jill 이라고 써있는 그러한 거대한 배너를 펼쳐 들었습니다. 두루마리를 쭉 펼쳤습니다. 이게 동사죠. 그럼 stood는 동사가 아니죠? 이렇게 꾸며줘야 한다는 얘기예요. 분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국제선 도착 문 앞에 서 있던 한 남자가 펼쳤습니다. 이게 되겠죠. Standing, standing. 2번 답이죠. 펼쳤습니다. Welcome home Jill이라고 펼쳤다는 거죠. 자, 여러분이 내년에 내올 책인데요. 그 영문법 패러다임이라는 책에서 포인트 3를 보면 이런 표현들이죠. 이렇게. 이런 표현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표현들인데 이런 표현들이 대체로 이제 주어가 세다고 느껴질 때는 이게 이제 수동을 써야 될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능동을 쓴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에 의해서 쓰여진 그 책은 잘 팔린다 하면 수동이잖아요. 근데 그냥 sells well, 잘 판다를 쓴다는 거죠. 잘 판다 이렇게 한다는 거죠. 자, to my embarrassment, 내가 당황스럽게도 그 편지 that came up on the screen, 스크린 위에 뿔떡 튀어오른 그 편지가 네, 화면 위에서 이제 화면을 탁, 파일 연 거죠. 그 편지가 써 있었다 합니다. 편지가 얼마나 크게 써 있겠어요. 그러니까 써 있거나 또는 읽혀진다. 즉 수동을 써야 하는데 그냥 읽는다 이렇게 말한다, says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동을 써야 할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능동을 쓴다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써 있었다, 읽혀졌다, 읽혀졌다. 오늘 was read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냥 read를 쓴 거죠. 읽는다. 그래서 이렇게 써 있다라고 해석하면 say나 read는 써 있다. 뭐 home Jill이라고 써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틀린 것은 이제 2번이 되겠습니다. 승무원이 제일 먼저 나타나죠. Impressed by the banner. 배너에 의해서 아주 감명받아서 분사구문 썼어요. 그녀는 아, I wish I were Jill. 내가 저 여자친구면 참 좋겠네. 저 여자친구는 참 부럽네요. 이거죠. 남자친구가 아주 환대를 하니까 누가 여자친구인지 모르겠지만 참 부럽네요. 이런 거죠. The crowd laughed loudly죠. 관중들이 막 웃기 시작했어요. 그 남자가 이렇게 살짝 대답했을 때 I wish you were too. 나도 당신이 질이면 좋겠어요. 이거죠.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승무원한테 이제 뻐꾸기 달리는 거죠. 그 와중에 작업을 거는 거죠. 나도 내 여자친구가 당신이면 좋겠어요. 이거죠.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어요. 이거죠. 승무원이 예뻤던 모양이에요. 매력적이고. 자, 그 다음에 13번이 되겠어요. 13번.
자연 도태, 자연 선택은 강조합니다. 이거죠. 생존을 강조합니다. In a hostile situation, environment이죠. 적대적인 환경에서 생존을 강조합니다. As fundamental to the prehistoric evolution of any adaptation이죠. 그래서 as fundamental to the prehistoric evolution of any adaptation. 그 선사 시대의 진화죠. 어떤 적응에 대한 진화를, 선사 시대의 그 적응에 대한 진화를 아주 그 필수적인 덕목으로서 선사 시대의 필수적인 진화에 대한 필수적인 덕목으로서 뭘 강조합니까? 적대적 환경에서의 생존을 강조한다 이거죠. 그러나 만약에 예술도 그렇게 적응으로 간다면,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 적응해야 된다. 예술도 살아남아야 된다 작품이 한다면 단순한 이 생존이라는 개념은 어떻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죠 지금. 자, 빈칸 추론 문제죠. 빈칸 추론 문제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풉니까? 빈칸에 이제 첫 번째 위치를, 아니, 빈칸 주면서 연결사를 주면서 연결사 이렇게. 여기 이제 but이 있으니까 보나마나 기본적으로 이제 이 내용이 서로 정반대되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앞문장하고 정반대가 될 것이다. but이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빈칸의 위치죠. 위치가 이와 같이 중간쯤에, 이건 중간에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 문장이 아니면. 그리고 이제 밑에서 답이 나온다고 그랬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일 구조 반복 현상을 적용하면 되겠다. 그죠? 자, 그래서 the reason is clear. 그래서 그 이유는 분명하다. 예술적인 작품들이나 그 공연들은요, 상당히 가장 가장 우리가 풍부하고 ample, 사치스럽고 glittering. 그래서 인간의 마음에 아주 부유한 풍요로운 부분 중에 하나의 전형 아니겠습니까? 그에 비해서 여러분 이 natural selection은 그와는 반대로 상당히 그 economical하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 양면 가치가 또 대립하고 있네요. economical이란 말과 보시면 마치 extravagant 서로 대립되어 있고요. 그래서 예술과 여러분 진화에 있어서의 상반되는 용어들을 이제 골라보면 굉장히 많습니다. 뭐 glittering이라는 단어도 이제 우리가 어떤 예술을 대표하는 말이고 ample 풍부하다. 예술을 또 대표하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예술가들은 보통 이제 excessive 좀 과도하게 좀 소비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굉장히 그 자원을 풍요롭게 쓴다고 볼 수 있어요. 예술가들은. 아, 저렇게 예술에 미술에 대해서 쏟아부을 자원이 어디 있어 이거죠. 예, 그에 비해서 진화라고는 상당히 그 절약이고요. economical 하고요.
그것들은 이제 weed out 비효율과 뭐 낭비를 다 제거해 버린다는 것이죠. 그죠? 제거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 진화라고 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정의할 수 있냐면 좀 정확한 말이 여기 나오네요. Severe, 혹독한 회계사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런 말이 다 진화를 대변하는 말들이죠. 딱딱 이렇게 절약하고 살아남을 거면 적자 생존 아닙니까? How strange therefore. 그러므로 얼마나 그것이 이상한 일인가 이거죠. 뭐가 이상한 일이냐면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죠. Then, for a Darwinian genesis of the artist of man이에요. 인간 예술의 다윈적 genesis 기원이라고 할까요? 다시요. 인간 예술에 대한 다윈적 기원. 인간 예술에다가 다윈의 이론을 주장하는 것 이런 거죠. 그것이 얼마나 황당한 일이냐. 인간 예술의 다윈적 기원. 인간 예술이 뭐 하는 것이에요? 이런 거잖아요. 종종 lavish하고 또 나왔네. 예술의 특징이 나왔네요. 그래서 A 플러스 A 마이너스 풍요롭고 여유롭게 하고 예, 좀 과도하고 비싸고 비용도 많이 들고 뭐 이런 것들이죠. Far beyond any obvious adaptive benefits for survival. 단순히 이렇게 어떤 확실한 어떤 생존을 위해서 적응하는 이익, 눈에 보이는 적응하는 이익을 훨씬 뛰어넘는 이런 과도한 낭비에 익숙해 있는 인간 예술에 대해서 다윈적 기원을 주장하는 것이 얼마나 황당한 일인가 이런 거죠. 됐죠? 자, 그럼 빈칸 들어갈 말 다시 볼까요? 자, 보통 이제 이렇게 두 개의 양면 가치가 대립하면 하나는 뭐였어요? 낭비 투성인 예술이고 하나는 딱딱 맞아떨어진 그 적자 생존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다윈적 경제학, 그 경제성의 이론을 가지고 이렇게 예술의 가치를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이 살아남을 이유가 뭐냐, 이 작품이. 뭐 밥이 주냐, 떡이 됐냐, 그냥 버려라, 이 작품은. 뭐 이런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두 가지 개념, 낭비적 개념의 예술에다가 다윈적 경제성을 적용하면 안 되는 거죠. 아무튼 두 개가 아무튼 대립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빈칸에 들어갈 말은 보통 일반적으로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예술이 적응성, 즉 적응이라는 게 뭐예요? 다윈적인 이론을 적용한다면 단순한 생존이라고 하는 개념은 예술을 만약에 하나의 적응으로 생각한다면 단순한 생존이라고 하는 것, 즉 예술 작품이 살아남아야 될 이유는 다윈적 이론을 주장해 보면 예술 작품은 살아남을 수가 없다는 거죠. 결론은 살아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유는 이제 설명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너희들이 고른 것 중에 보시면 13번에 답을 4번 골라서 4번. 프로토타입이라는 것은 전형이죠, 전형. 원형이에요, 원형. Prototype of ancient craftsmen, 고대의 그 기능 장인들의 협동의 원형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뭔 소리야 이게. 예, 결국은 5번이죠, 5번. Completely inadequate explanation for each. 예술 작품의 존재에 대한 부적절한 설명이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 부적절한 설명이 될 것이다. 이 말에 해당하는 게 여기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이상한가라고 하는 이 부분이죠. 이 말. 그렇죠? 이게 이제 다시 이리로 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물론 이제 여기가 이제 부적절한 설명이겠죠. 그래서 예술에다가 적응을 적용하면 단순한 생존이라는 것은 그 예술의 존재 가치에 대한 예술 존재 가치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설명이 될 것이다. 왜? 생존이라는 것만 본다면 예술의 존재 가치에 대해서는 이게 말이 안 된다. 존재 가치가 없다. 뭐 이런 거잖아요. 그 이유는 하고 예술은 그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생존이라는 개념을 보면 예술에서는 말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얼마나 이상하냐? How strange 이 말이 들어가는 것이고 이게 동일 구조 반복 현상이죠. 그리고 그것이 보기 중에 또 있죠. 이렇게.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14번에 이 글의 목적 문제가 나와 있네요. 14번 보시면 여기 쓰죠. But I regret, 여기는 본심이 나오잖아요. But I regret that we are not able to offer you that position. 그 job을 제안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거예요. 그 자리를 제공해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회사에 오지 마세요. 이 말이죠. 예, 그래서 1번을 고르면 안 되는 겁니다. 이거 1번에 반대말 골라야죠. 4번이 정답. Job applicant, 지원자에게 거절을 하고 있습니다. 15번입니다. 이건 별로 틀린 학생들이 없죠. 이 동일 구조 반복 현상에서 빈칸에 들어갈 말은 이 이동한다라고 하는 말이 군데군데 계속 나오는데요. 뭐 여기 move라든가 아니면 이쪽에 migrate라든가 이렇게 또 migrate 바로 밑에 나오죠. migration 이동, 이주라는 단어인데요. 그 다음에 여기 move가 또 있습니다. 이거랑 똑같은 말이 여기 이제 들어가면 되는 것이죠. 동일 구조 반복 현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럼 보기 중에 보면 당연히 이걸 담고 있는 travel이라는 단어를 담고 있죠. 그렇죠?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15번까지 해설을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